제가 이천십팔 년 시월에 그동안 제대로 먹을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 힘든 상황이었는데 치-, 그러니까 좌측 상악의 어금니 두 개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맛있는 음식도 못, 못 먹고 그랬는데, 어, 성남 만남 지역 자활센터를 통해서 티플러스 치과에서 지원을 해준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신청을 했고 대상자가 됐고, 저는 그때 그 진료, 진료비를 할인받아서 그 어금니 두 개의 임플란트 시술을 무사히 마쳤습니다. 음주 흡연은 사실 생활 습관이고, 제가 또 술도 좋아하고 담배를 사십 년 이상 펴왔기 때문에 좀 힘들었습니다. 근데 좋은 치료를 받기 위해서 그 참고 노력해서 무사히 치료를 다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. 저는 크게 걱정하는 게 없었어요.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 말에 그 좌측 상악에 어금니 두 개를 시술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신뢰할 수가 있었고 굉장히 편한 마음으로 진료를 받았습니다. 저희 뭐 크게 불편한 것 없었지만 제가 그 직장이 있는 관계로 퇴근 시간 맞추기가 좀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진료 시간하고 그것 때문에 약간 애로사항이 있었지만 그 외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. 저는 가장 기분 좋은 게 맛있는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것. 그게 가장 좋은 장점이었고, 그리고 음식을 먹, 먹는 데에 애로사항 같은 것을 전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. 아주 만족합니다. 예, 우선 이 진료비 지원 사업을 안내해 준 성남 만남지역자활센터 여러분께 감사드리고, 특히 이곳 티플러스치과 의료진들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. 그동안 너무 친절하게 잘 대해 주셨고, 그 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저는 만족스러운 그 치료 결과를 받았고, 현재 맛있는 음식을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